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전사로 교회학교 발령을 받았을 때 교회학교 교장 목사님은 주일학교 교사 출신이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그분은 교사를 하셨는데 옛 정동 엠비씨 앞에서 문방구를 하셨죠. 그 옆에 서대문 초등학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 문방구를 자주 갔습니다. 그때마다 광덕이 없구나 하시면서 반가워 맞으셨죠. 그런 제가 이제는 같은 죄종으로 사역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교장 목사님은 어릴 때부터 잘 알던 저에게도 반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존대하시며 존중해 주셨습니다. 비록 성격은 깐깐한 면도 있었지만 그렇게 대하시는 모습으로 그분의 성숙한 인격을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결심한 것이 있습니다. 나도 목사님처럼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도 공적으로는 꼭 존대를 해야지, 그를 존중해야지. 어느덧 제 나이가 당시 교장 목사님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님들도 이제는 제 아이뻘도 있습니다. 어느덧 세월이 많이 흘러갔죠. 그러나 저는 그때를 기억하고 같은 동역자로 존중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만의 생각이 될까 염려해서 항상 제가 하는 말과 행동을 조심하려고 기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전 한국 사회는 가부장적 사회였습니다. 나이가 벼슬이었죠. 자리가 그 사람의 가치라고 생각도 했습니다. 지금도 이런 생각이 아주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자칫 잘못하면 자신보다 뛰어나지 못하다고 생각할 때 그를 깔보고 함부로 대하기도 합니다. 대학을 못 나왔다고 부족한 사람으로 치부합니다. 작은 차를 몬다고 그도 작다고 생각하죠. 피부색이 다르다고 가난한 나라에서 왔다고 그를 열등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마저도 택한 민족 이스라엘을 넘어 이방인들에게도 전해 주신 겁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이방인에게도 구원의 은혜가 임하자 교회에 분란이 생겼습니다. 이방인 예수님을 믿는 것을 금할 수 없다면 그들도 자신들처럼 율법을 지키자는 것이었죠. 그러나 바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유대인들도 감당하지 못한 율법의 굴레를 왜 이방인들에게 씌우냐는 것이었습니다. 일로 인해 초대교회가 큰 위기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슬기롭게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렇게 의견을 모아 결의했기 때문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리스도인은 어떤 이유로도 다른 사람에 대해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이단을 배격하고 동성애를 반대하지만 그것들에 빠진 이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바른 신앙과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또 나보다 못났다고 함부로 대하고 깔본다면 하나님은 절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내가 돕고 섬길 작은 예수님으로 생각하고 돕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본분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죠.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구별치 않으시고 구원의 눈을 베푸셨습니다. 우리도 나와 다르다고 해서 구별하지 말고 타박하지 말고 그들을 존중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